강원도 강릉시, 강릉시 안현동에 있는 그 경포 해수욕장에 왔습니다. 어, 경포 해수욕장은 어, 해변이 언제나 그렇듯 여름철 최고의 해수욕장 중 하나라고 합니다. 무더운 여름철 어, 대한민국의 젊음을 느끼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요. 어, 부산의 해운대, 강릉의 경포대를 가라는 말이 있습니다. 덕분에 젊은 젊은이들이 많이 몰리면서 가족 단위의 그 관광객들은 고성과 그 양양 해수욕장으로 퍼져나갔다고 합니다. 그 경포, 경포 해수욕장은 동해안 최대 해변으로 유명합니다. 어, 시내에서 북으로 육 킬로미터, 또, 어, 그 경포대에서 일 킬로미터 되는 곳에 그 동해에 그 창파를 가득 담고 있고, 예, 푸른 파도죠. 푸른 파도를 가득 담고 있고 펼쳐진 명사오리, 예, 모래사장이 이렇게 맑고, 어, 그리고 이제 아마, 어, 한 이 킬로미터 정도? 예, 보통 끝이 안 보입니다. 모래사장 끝이 안 보입니다. 예, 펼쳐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여름철에 그 늘어선 그 파라솔은 어, 물감을 뿌려놓은 것처럼 장관을 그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. 그 장관을 즐기고 나서야 그 강릉 관광객의 관광이 또 시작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지금은 이제 그 해수욕철은 아니고요. 피서철이 이제 지나간 끝 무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넓게 펼쳐진 이 모래사장, 또 푸른 그 바다, 파도가 서서히 밀려오고, 예, 많은 사람들이, 많은 관광객들이 오지는 않았지만, 예, 이렇게, 어, 모래사장이 이렇게 끝없이 펼쳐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강원도 강릉시 그 안현동에 자리한 그 경포 해수욕장의 모습을 보시고 있습니다. 네, 좋은 곳 같습니다.